안녕하세요. 쿠킹스타 대표 박혜경입니다. 오늘도요, 냉장고 정리하는 의미에서 또한 시장에 못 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냉동고에 있을 법한 프랑크 소세지를 가지고 신김치 프랑크 소세지 볶음 준비해 왔습니다.
김치가 쉬었는데 아직 군둥내는 안 나는데 아우 쉬어 도저히 못 먹어 이럴 때요, 몇 번 씻어버리시고 맛을 보세요. 그러면 이런 상태에서는 두 번, 세 번만 씻어도 맛이 확확 달라집니다. 저는 한 세 번 정도 씻었어요. 여러분들 김치 상태는 제가 모르니까 한 번 씻어갖고 조금 뜯어서 드셔보시고, 두 번 씻어서 드셔보시고, 이렇게 해서 아 맛있어 이럴 때까지만 씻어주시고요. 지난번에 스팸이랑 참치 조금 넣고 볶았잖아요. 황 대장님은 몰라요. 그 영상 제가 버려버렸습니다. 오늘서 고백해요. 저는 제가 만족하지 않는 거를 어떻게 좋다고 하겠어요. 도저히 마음에 안 들어서 맛이요. 그래서 제가 버려버렸습니다. 몰래. 그런데 제가 여러 가지 버전을 다 해봤는데 이게 정말 맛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이거보다 조금 더 할 거예요. 그러니까 큰 거 한 포기 해서 냉장고에 넣어 놓으시고요. 드실 때마다 조금씩 접시에 덜어서 드시면 좋습니다. 이제 그 김치찌개 하실 때 정도로 잘라주세요. 너무 크지 않게.
이렇게 잘라주시고요.
프랑크 소세지는요, 아무거나 다 맛있어요. 코스트코에서 사시면 확실히 맛있습니다. 저는 오늘 음, 고기를 요새 안 먹여주니까 미안해갖고 되게 맛있어요. 제가 이런 거 싫어하잖아요. 근데 제가 맛있다면 진짜 맛있는 거예요. <laughs> 일곱 개 정도 넣을게요. 일곱 개를 어떻게 넣으시냐면 이런 식으로 좀 굵직굵직 썰어주세요.
어슷썰기.
음, 어슷썰기로 썰면서 제가 안내할게요. 딸이 왜 안 보이냐 그러시는 분들 계시는데요. 우리 딸은 시장 받아주고 여러분들이 전화들을 너무 하셔서 사무실에 앉아있느라고 못 내려오고 있습니다. 가끔 이제 그래도 가끔은 나올 겁니다. 펜 이제 요즘에 사시면서 이체하실 때요, 예금주가 모노라이트로 뜹니다. 제가 회사 운영은 제가 못하고요. 우리 대표님이 따로 계세요. 김성수님이라고.
그분이 저희 대표예요. 그래서 애금주 모노라이트 뜨면 여러분들이 뭐 생뚱맞게 모노라이트가 뭔가 박혜경이 안 나오고 이래서 또 질문들 많이 하셔서 아셨죠? 이제 한번 해볼게요. 전혀 쉬워요. 식용유 좀 써요. 음, 한 두 개만 쓸게요. 두 개만. 지금 여러분들 안 보이게 집어먹고 있어요. 황 대장님. 두 개나 먹었어요. 아, 밉상이죠. 이런 걸 이렇게 좋아한다니까요. 맛술이에요. 그 다음에 간장은 색깔만 내줄 거예요. 두 개만 쓰고요. 물. 작지도 크지도 않는 공기는 이백삼십 들어가요. 근데 요 정도면 이백입니다. 이런 걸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그릇 중에 만들어 놓으시면 굉장히 편하네요. 아예 넣으세요. 불을 켜줄게요. 불은 센 불이지만 조금 줄인 센 불. 이거는 끝까지 맛있게 먹었거든요. 스팸 넣은 거 맛없어 갖고 버렸어요, 결국은. 근데 어떻게 그걸 놔두겠어요. 양심이 없지. 사실 영상 하나 만드는 게 보통 일 아닙니다, 여러분. 정말 한번 구경 와보세요. 어떻게 하고 있나. 집에서 사실 하시면 쉬워요. 근데 저희는 이걸 다 보여드려야 되니까 쉽지 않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보글보글 바글바글 할 때까지 이렇게 바글바글 하기 시작해서 한 삼, 사 분 지나서 여기는 대파가 많아야 맛있어요. 저는 좀, 음, 저는 좀 더 넣고 싶어요.
적을 것 같은데 전체 양에 비해서.
좀 더 넣을래.
더 넣어야 돼요.
음, 이파리 요만큼 더 넣을게요.
작아 안 돼.
대파에서 나오는 맛이 굉장히 좋거든요. 이걸 왜 하기 시작했냐면요, 황 대장님 고기 생각나지 않게 뜨거운 물에 프랑크 소세지는 한번 샤워를 해주세요. 자, 이렇게. 지금은 불을 너무 세면 안 돼요. 약간 졸이듯이. 그래야지 물이 이거 다 달아져 버리면 안 되잖아요. 물이 짤박짤박 있어야 됩니다. 이제 한번 먹어볼 거예요. 조금 더 해야 되는데요. 먹어보고 간을 맞출 거예요. 맛있는데요. 저는 살짝만 달게 하고 거의 간 안 해도 돼요. 근데 조금 더 맛있게 하기 위해서 반 테이블 정도 조청을 딱 한 스푼만 넣을게요. 너무 안 달아요, 조청은.
이렇게. 조청 없으시면 올리고당 정말 조금만 넣으세요. 이거는 올리고당 한 삼분의 일 스푼 정도도 안 돼요. 굉장히 안 달아요. 많이 넣으면 큰일 납니다. 잘 됐어요. 이거 보세요. 요렇게 물기가 요 정도밖에 없을 때까지. 진짜 맛있습니다. 꼭 해보세요. 이제 마지막 간 보고 끝낼게요. 이거 여러 번 하시기 번거로우니까 식구 없으셔도 요렇게 해 놓으시고 냉장시켜 놓으세요. 그런 다음에 이제 조금 꺼내서 드실 때 렌지에다가 접시에다 드실 만큼만. 음, 딱 맞네. 음, 맛있어요.
여러분 꼭 한번 해보십시오. 음, 굉장히 매력 있어요. 코로나 조심하시고요. 꼭 건강하세요. 다음 영상으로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고맙습니다.